이제 돌아갈 길은 없어.
이해가 잘 안 됩니다.
프로토스는 내가 한 일을 용서하지 않을 거야. 내가 인간이 된 걸 보고 잠시 안심했겠지만 이제 그들에겐 두려워해야 할 새 이유가 생겼어. 이번엔 나도 기다리지만은 않아. 내가 먼저 친다.
명령만 내리시면 이 거대 괴수를 타고 다른 세계로 여행할 수 있습니다.
끝났어. 이제 황금 함대는 우리가 여기 왔다는 걸 모를 거야.
프로토스가 더 이상 거대 괴수에 타고 있지 않아 다행입니다. 그녀의 psionic 에너지가 거슬렸습니다.
그녀는 동료를 구하려다 용감하게 죽었다.
프로토스가 어찌 죽었든 왜 신경 쓰시는지요?
내 앞을 가로막는 자들을 모두 죽인다고 내가 그걸 즐긴다고 생각 마라.
아크튜러스 맹스크도 마찬가지인지요, 여왕님? 그가 죽어도 기뻐하지 않으실 건지요?
입 다물어, 이치야. 끝났어. 이제 황금 함대는 우리가 여기 왔다는 걸 모를 거야.
프로토스가 더 이상 거대 괴수에 타고 있지 않아 다행입니다. 그녀의 psionic 에너지가 거슬렸습니다.
그녀는 동료를 구하려다 용감하게 죽었다.
프로토스가 어찌 죽었든 왜 신경 쓰시는지요?
내 앞을 가로막는 자들을 모두 죽인다고 내가 그걸 즐긴다고 생각 마라.
아크튜러스 맹스크도 마찬가지인지요, 여왕님? 그가 죽어도 기뻐하지 않으실 건지요?
입 다물어, 이치야.
프로토스 숙주에 기생충 이식했음.
그래, 그게 어때서?
현명함, 역발상. 프로토스는 감염 불가. 그러나 외부 생물의 숙주로 활용 가능. 기생충 정체는 미확인.
내가 만든 거야, 아바투르. 너만 유전자를 조작할 수 있는 줄 알아?
뜻밖임. 하던 작업 계속하겠음. 바퀴 강화 준비 완료. 프로토스 연구시설 발견. 내부에 저그 진화에 유용한 실험체 보유. 실험체 획득해야 함. 프로토스 파괴, 군단 강화.
칸타르 행성, 프로토스의 비밀시설 존재. 프로토스 표본 많음. 붙잡힌 스캔티피드는 악성 기생충.
좋아. 그럼 그 녀석을 좀 풀어줘 볼까?
숙주의 기생충 이식. 시체에서 튀어나옴. 이 정수 반드시 필요. 프로토스에게 내줄 수 없음. 정수 획득. 바퀴 기생충 유전자를 이용해 개조. 송장벌레 변종. 적에게 에바퀴 기생충 이식. 시체에서 튀어나옴.
밀어붙여라. 한 놈도 남김없이 없애.
저그다!
에바퀴를 앞세워 적을 공격해라.
프로토스 파괴. 스캔티피드 정수 확보. 멜루스 4 행성. 환경이 진화의 방향을 결정함.
미생물체 웅덩이 안에서 번식. 바퀴들은 수세대에 걸쳐 미생물을 흡수함. 대부분 신체 기능 정지로 소멸. 살아남은 바퀴들은 적응하여 미생물과 공생관계 형성. 새로운 변종, 고름바퀴 탄생. 명령 대기 중.
근처에 프로토스 부대가 느껴진다. 이 새로운 바퀴들을 실전에서 시험해보자.
고름 변종. 산성 타액으로 적을 감싸 이동 및 공격 속도를 떨어뜨림.
시스템 응답 없음. 공격 불가. 집중해.
추가 바퀴 지금 도착.
이 괴물들 움직일 수가.
고름 변종 성공적. 프로토스 전멸. 유전자 준비해야 함. 진화 구덩이로 귀환. 유전자 결합 준비 완. 진화 완료.
제라툴. 원하는 게 뭐야?
믿음. 케리건, 난 태초의 세계를 보고 왔다. 보아라, 제루스를, 저그가 태어난 곳을. 이곳에서 저그가 진화했고, 이곳에서 어둠의 존재가 저그를 실험했다. 거기 남겨진 실험체들이 바로 원시 저그다. 그들은 싸운다. 죽인다. 그리고 진화한다. 그대도 그리해야 한다. 살아남는다면.
코프롤로 구역에 위치한 차행성은 오랫동안 군단의 주 군락지였습니다. 저그와 테란 진영이 이 행성의 지배권을 놓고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군단을 재결합하려면 차행성을 차지해야 합니다. 첫 번째 상대는 반기를 든 무리어미 자가라입니다. 그녀에게 항복을 받아내려면 힘으로 누르는 수밖에 없습니다.
제루스, 저그가 탄생한 곳이다. 코프룰루 구역 저 너머에 위치해 있으며 테란의 발길이 닿은 적이 없다. 케리건, 그대는 그 고대 세계로 가야 한다. 그곳의 비밀을 밝히고 그 힘을 쟁취해라.
자치령 녀석들, 나 없는 사이에 남의 집에 눌러 앉았군. 내 병력들만 되찾으면 워필드 장군을 여기서 내쫓겠다.
저는 아무 기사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여기 숨어서 우릴 공격할 속셈일까요?
이미 떠났어. 어떤 속셈인진 모르겠지만 위협을 가하진 않을 거야. 적어도 지금은.
저그가 아닌 건 모두 위협 대상 아닌지요?
내게 질문하지 마라, 이치야.
알겠습니다, 여왕님.
부하 무리어미 중 하나인 자가라가 여왕님이 칼날 여왕임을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테란에게서 차행성을 되찾으려면 먼저 자가라의 무리를 우리 품으로 다시 데려와야 합니다. 자가라의 무리는 지금 차행성의 산성 늪에 집결해 있습니다. 여왕님께서 미래를 위해 수백만 개의 알을 모아놓은 곳입니다. 자가라의 군락지 위치로 보건대 그녀는 알을 최대한 많이 모으려는 것 같습니다.
군대를 만들겠다는 거군. 그런데 그 알들을 어떻게 부화시킬 생각이지?
알을 부화못에 넣으면 더 빨리 깨울 수 있습니다. 우리 군락지 근처에서도 부화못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알을 모아 군대를 만든 다음 자가라를 처치한다. 그 못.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너는 칼날 여왕이 아니야. 나약하고 한심한 테란 생명체일 뿐이다. 말로 할 때 차행성을 떠나라. 이 알들과 군단은 모두 나의 것이다.
시간이 별로 없어. 누가 물어봤어? 가고 있어. 전진 앞으로. 군단은
야생 맹독충 몇 마리가 자가라를 발견하고 그녀를 공격합니다. 자가라가 힘을 회복하기 위해 땅굴을 파 자신의 기지로 돌아갔습니다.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맹독충 매우 유용함. 저글링에서 변태. 모든 저글링 맹독충으로 변태 가능.
전진 앞으로. 하고 싶은 말이라도. 이 둥지는 뭔가 달라.
이 맹독충 둥지는 바로 부화할 수 있습니다.
부화하지 않은 알이 느껴져. 자가라보다 빨리 손에 넣어야 해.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전진 앞으로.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빨리 끝내자고.
1000번을 죽여도 난 다시 돌아온다.
그 빨리 말해. 빨리 끝내자고. 가고 있어. 이번엔 뭐지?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시간이 별로 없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군단이 굶주렸다. 불렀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빨리 끝내자고. 근처에 알이 더 많이 있어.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빨리 끝내자고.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군단이 굶주렸다.
경고. 저글링 부대가 아군 군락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뭐지? 가고 있어. 불렀어? 하고 싶은 말이라 뜸들이지 마. 누가 물어봤어.
나는 죽지 않는다. 나는 군단이다.
근처에서 감염된 테란 구조물을 발견했습니다. 야생 저그가 이 구조물에 관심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가능하면 그 구조물들을 파괴하겠다. 반은 됐고. 빨리 말해.
감염된 테란 구조물을 하나 파괴했습니다. 하나가 더 남았습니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
대군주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렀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뜸들이지 마.
이번엔 뭐지? 불렀어? 누가 물어봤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이곳에 알이 더 느껴져. 불렀어? 전진 앞으로. 가고 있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뜸들이지 마.
나를 처치한 줄 알았나?
이번엔 뭐지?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나머지 감염된 테란 구조물도 파괴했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군단은 멈추지 않아. 누가 물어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뭐지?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불렀어? 군단은 멈추지 않아. 빨리 말해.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빨리 불렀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시간이 별로 없어. 그 무엇
이대로 물러서지 않겠다. 여기까지다. 네가 알을 훔치는 동안 난 병력을 만들었다. 저그가 싸우는 법을 보여주마.
내자고 빨리 말해. 누가 물어봤어?
경고, 대규모 저글링 부대가 아군 군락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전 병력을 동원해 방어해야 합니다.
그 하찮은 맹독충 둥지가 널 살려줄 거라 생각 마라.
알은 충분히 모았다. 아바투르, 알들을 부화못에 넣어라. 모두 부화시켜다오.
문제없음. 촉매 수용액으로 부화 가속. 곧 군대 준비 가능.
자가라, 이제 내게 반기를 든 걸 후회하게 해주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전진앞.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가고 있어. 시간 별로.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아직 너를 막을 시간이 있다. 엄청난 힘이야. 어떻게 그렇게 많은 병력을 통솔하지?
처치해라.
전 여왕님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
잠깐. 내가 반란을 지시했단 말이냐?
여왕님께서는 모든 무리 어미에게 강해지고 싸우고 정복하라 하셨습니다. 저그를 이끈 건 바로 의지라고요. 여왕님의 의지가 가장 강하시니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널 살려주겠다, 자가라. 난 군단을 재건하고 싶다. 너도 그 계획의 일부야.
나의 여왕이시여.